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강명도TV 자유조선을 시작하겠습니다. 우선 첫 번째 소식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소식은 이 동해바다와 북한의 동해바다와 서해바다에서 대형 사고가 터진 소식을 어제 받았습니다. 그래서 그 소식을 여러분들께 전해드리겠습니다. 참 정말 그 있을 수 없는 일이 북한 동해와 서해바다에서 일어났습니다. 이 얼마 전에 약 지금 그 사건이 터진 지 한 사건은 한 달 반이 됐고, 이 서해바다에서 사고가 생긴 것은 이제 얼마 되지 않았지만 약 이제 한 그 이십 일 정도 됐지만 북한에서 들어오는 소식이 그만큼 그 국비 상황에 붙이전, 붙여진 상황이라 또 외부에 나가는 것이 꺼려하기 때문에, 예, 꺼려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빨리 들어오지 못하고 비밀에 붙여져 있던 상황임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립니다. 저도 그 소식을 어제 아침에야 들었습니다. 다름이 아니고 이 요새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지금 국경연선, 즉 북, 북중 국경연선뿐만 아니라 북러 국경연선도 지금 모두 꽉 막히고 열리지 않고 있습니다. 오죽했으면 러시아 대사관, 즉 북한 주재 러시아 대사관 성원들이 아이들과 함께 이 밀딸딸이라고 하는 철길 딸딸이라고 하는 이 구루마를 끌고 거기다 아이들을 태우고 그 짐을 싣고 나가는 모습, 러시아 인스타, 인스타, 인스타그램에 그 사진을 올린 것 여러분들께 방송해 드린 적이 있습니다. 이렇게 지금 꽉 막힌 상태에서 북한 주민들의 고통이 날로 가중되고 있는 것은 이미 알려진 사실입니다. 물론 이제는 조금 이 옥수수도 나오고 또 이 황해남도나 이쪽 평안도 쪽에서는 감자도 캔다고 합니다. 또 이제는 밀보리 수확에도 들어갔다고 합니다. 그러나 아직까지 이 북중 교역이 막히고 북러 교역이 막히면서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. 특히 국경연선 음, 주민들의 국경연선 주민들의 그 압록강, 두만강이죠. 이 연선 주변들의 마을 그 사람들이 상당히 어렵다고 합니다. 자, 그래서인지 북한 신포 앞바다에서 약 한 달 반 전에, 약 사십오 일 전에 이 오징어와 수산물을 가득 실은 오천 톤급 이 해운선, 조선수산위원회 산하 배라고 합니다. 이 육해운송 산하 배가 대련으로 가던 중 공해상에서 실종이 됐다고 합니다. 자, 실종이 됐는데 아직까지 선원들이나 그 시체를 아직 그 죽은 사람들이 죽었는지 살았는지 아직 그 찾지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. 제가 봐서 이제 한 달이 훨씬 넘었기 때문에 아마 살아있을 리는 만무한 것 같습니다. 북한 조사에 의하면, 북한 측에서 들어와서 조사와 그리고 북한 측에서 들어온 소식에 의하면 배가 두 동강이 나버렸다는 것입니다.
어떡하다 배가 두동강이 나서 북한의 그 동해바다 공해상에서 가라앉을 정도로 그런 일이 벌어질까요? 이 그 소식을 전해준 사람들에 의하면 북한의 배들이 상당히 낡았다고 합니다. 저 역시 북한 배들이 얼마나 낡았는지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. 이것은 이미 중국에 들어오던 수산물을 싣고 들어오던 이 배뿐만 아니라 풍랑에 그 먼 바다에 나왔던 원양어선들이 종종 실종되거나 좌초돼서 떠내려가는 그런 실례는 상당히 많았습니다. 그리고 선원들이 실종 사건, 다 사, 실종은 곧 사망과 연관되어 있는데 그런 것들은 상당히 많았고, 특히 지난해만 해도 일본 쪽으로 흘러내려간 목함선이나 또 우리 쪽으로 흘러내려간 목함선들도 상당히 많다는 거 여러분들도 아마 잘 아실 겁니다. 그러나 이번 배는 약 오천 톤급의 냉동 운반선이라고 합니다. 여기에 수산물을 싣고 가던 배가 두동강이 난 것으로 지금 조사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. 북한이 손을 쓰지 못했다고 합니다. 왜냐하면 수백 킬로 떨어진 공해상에서 했는데다가 북한이 구조선이나 뭐 헬리콥터는 둘째치고 구조할 만한 배 능력 장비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이미 그거를 보고받았을 때는 벌써 아마 시간이 상당히 경과한 다음에 그 사건을 아마 보고받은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이 사건이 있은 지 또 얼마 전에는 남포항에서 떠난 이 대련항, 동항, 이 단동에 있는 동항으로 들어오려고 했던 이천 톤급 무역선이 남포항을 떠난 지 한 시간 만에 또다시 침몰되는 사건이 벌어졌다고 합니다. 자, 동해상에서 이 배가 두동강 나서 많은 거기에 타고 있던 이십여 명의 선원들이 모두 실종되고 사망으로 추정되지만 실종되고 배가 없어져 버린데도 불구하고 이번에 또다시 남포항에서 떠난 이천 톤급 배가 또다시 바다에 가라앉았다고 합니다. 그 가라앉은 원인은 배 밑바닥에 엄청난 큰 구멍이 뚫리면서 아마 물이 들어와 침수된 것으로 조사 그 소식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자, 그러면 배들, 북한의 배들이 왜 이런 침몰 사고들이 계속해서 일어날까요? 너무나도 낡았기 때문입니다. 지금 북한의 배들이 다 사십 년, 오십 년 전 배들이 그대로 다닌다고 합니다. 북한에 있는 김책시나 신포에는 김책항이나 김책수산사업소, 그리고 이 신포수산사업소가 북한에서는 가장 큰 수산사업소인데 이 원양선단들도 상당히 낡았기 때문에 위험하다고 합니다. 배 밑창에 구멍이 뚫리는지도 모르고 출항했던 이 남포항에서 출항했던 배. 그러나 거기에 탔던 선원들 약 십여 명은 모두 구조가 됐다고 합니다. 왜냐하면 배가 출발한 지 한 시간 만에 그 가라앉았기 때문에 배가 구멍이 나서 침수되기 시작했기 때문에 아마 북한 경비정들이 구한 것 같습니다. 그러나 동해바다에서 실종된 이 오천 톤급 냉동 운반선은 두동강이 난 것으로 지금 파악하고 있다고 합니다.
거기에 탔던 선원들은 모두 실종됐다고 이제 신고가 됐지만 실종이 아닌 사망으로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. 왜냐하면 아직까지 그 선원의 시신을 찾았다는 것도 한 것도 어떤 나라에서도 그 이 시신을 찾았거나 그 선박에 대한 부유물을 찾았다는 이런 소식은 들어오고 있지 않다고 합니다. 그렇다면 그 배는 이미 가라앉았고 거기에 탔던 선원들도 모두 희생된 것으로 사료됩니다. 끔찍한 일이 연이어 벌어진 북한. 그 낡은 배로라도 중국에 가서 물자를 실어오지 않으면 또 물자를 싣고 가서 팔지 않으면 안 되는 지금의 상황이 바로 북한의 현실입니다. 그만큼 북한은 이미 경제적 파탄뿐만 아니라 이미 바다에 나가는 고기잡이 어선들도 원양어선을 내놓고는 이런 대형 큰 선박들은 북한에서 찾아볼래야 볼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. 이번에도 이병철이 조선노동당 팔 기 이 차 정치국 확대회의에서 엄중경고를 받고 원수칭호를 빼앗기고 군수담당 부장으로 전락된 것은 바로 이 중국에 있는 오징어잡이 배들을 동해선에 불러들이고 거기에 물자를 싣고 들어왔다는 것이 빌, 그 죄목이 돼, 죄가 돼서 그 책임을 묻고 철직시켰다는 것입니다. 이병철도 마찬가지고 박정천 총, 인민군 총참모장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. 이번 소식은, 이 첫 번째 소식은 동해바다와 서해바다에서 바로 대형 선박과 그리고 중형 선박이 침몰된 사건, 그리고 거기에 탔던 동해바다에, 동해바다로 출항해서 대련으로 가던 이 북한 냉동 운반선은 이미 한 사람도 구조가 안 됐고, 서해바다에 있던 서, 서해바다에서 침몰한 이 무역선은 약 십여 명이 구조가 됐다고 합니다.